전날 주유를 하지 못해 오늘 아침엔 주유를 하고 출발하기로 했다. 오토바이 운전자들이 주유를 할 땐 항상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 바로 주유를 하다가 실수로 머플러에 기름이 한두 방울 흘린다면 바로 화재로 이어질 수 있다. 처음엔 주유소 사장님이 이 말씀을 해주셨을 땐 장난인 줄 알았다. 하지만 실제로 머플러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기름이 닿으면 불이 날 수 있다. 혹시나 호기심에 머플러에 기름을 뿌려본다면 나의 소중한 시청자분을 긴급 재난뉴스에서 만나뵐 수 있을 것 같다. 기름을 주유하는 동안 첫 오더를 잡았다. 인천 고잔동에서 서울 봉천동으로 가는 오더였다. 이동 중에 인천 논현동에서 서울 양재동으로 가는 추가 오더를 잡았다.
11시 반까지요? 제가 지금 관악 가는 길이긴 한데 관악구 하나를 잡고 있어요. 최대한 빨리 가보긴 할 건데 11시 반까지 가야 된다고요? 잡고 바로 출발해도 11시는 너무, 11시 반은 대충 얼추 저기 나오지 않나요? 시간이? 거기가? 거기 차 막히는 구간이라 또. 예. 일단은 제가 지금 남동공단 쪽에 있거든요. 최대한 빨리 한번 가볼게요, 한번.
양재동으로 미친듯이 달려도 1시간 40분이 걸리는 길이어서 솔직히 오더를 취소할까 고민을 많이 했다. 첫 번째 픽업지에 도착을 했다. 경비실 픽업이라 매우 편했다.
안녕하세요. 봉천동 가는 거 관악구요. 안녕하세요.
문제의 두 번째 픽업지에 도착을 했다.
안녕하세요. 예, 퀵이요. 서초구 가는 거. 예, 선생님 이거 11시 반까지 들어가야 된다고요? 아, 일단 최대한 빨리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급한 물건답게 역시나 준비는 되어 있지 않았다. 항상 희한하게도 유독 퀵사에서 급하다고 하는 물건은 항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정말 신기할 정도다.
이거 그냥 이거 가능한가? 이거 그냥 가도 11시 반인데 이거 가능해 이거?
사실 정말 취소하고 싶었는데 퀵사에서 10분, 20분 정도 늦어도 되니 제발 가달라고 부탁해서 가는 거였다. 아니면 진작에 버려. 오늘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이 너무 맑아서 기분이 좋다. 첫 번째 도착지에 도착을 했다. 사실 나는 외국어에 매우 능통하다. 저 앞에 네 글자 한자는 야인시대가 분명하다. 나의 눈엔 네 글자 한자는 전부 야인시대고 두 글자는 왕건, 세 글자는 대조영으로 읽는다. 이거 나만 그래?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리고 좌우를 봤는데 같은 회사다.
예, 사장님 저 퀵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저 11층 문 앞에 있는데요.
아, 네, 거기 앞에 네, 놔두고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보관함이요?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퀵은 특성상 무조건 본인 전달이 원칙이다. 보관함이 있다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두고 갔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으니 꼭 받는 사람과 통화하는 것이 좋다.
아, 이게 뭐야?
물건을 전달하고 나왔는데 어떤 바보 멍청이가 나의 머플러에 자전거 바퀴를 갖다 대놓고 주차를 했다. 만약 머플러에 타이어 자국이 남았다면 이 자전거를 냅다 집어 던져버렸을 테지만 자국이 남지 않아서 용서해줬다. 두 번째 도착지에 도착을 했다. 오늘 확실히 일이 없다는 게 실감이 나는 게 저 앞에 라이더분이 일을 기다리고 계신다. 문이 열리자마자 미니언들이 반갑게 인사를 해주었다. 가까이서 보니 참치캔이네?
안녕하세요. 혹시 무장님 계신가요?
역시나 다 같이 쌩을 깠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감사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퀵을 하며 느낀 것이 대부분 여초에서는 본인이 아니면 누가 와도 서로 아는 척을 안 하려 한다. 이동 중 세 번째 오더로 서초동에서 의정부 가능동으로 가는 오더를 잡았다.
안녕하세요. 의정부 가는 거.
붕붕 맞나요, 붕붕?
잠시만. 붕붕, 예. 대형 공업사 붕붕 이렇게 돼 있는데.
붕붕 맞죠?
예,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예, 바로 나올 거예요.
이동 중 네 번째 오더, 양재동에서 수유동으로 가는 오더를 추가로 잡았다.
예, 사장님 저 퀵인데요. 예.
간혹 이렇게 벨이 없는 사무실도 꽤 있는 편이다.
안녕하세요.
이거 두 개거든요.
예.
이 밑에 이렇게 노트북 두 개가 들어있어가지고
예, 예. 아, 포장은 잘 돼 있나요? 안 깨지?
제가 그냥 예, 했어요.
예, 예.
있는 걸로 이거 해가지고 좀.
그러면 저는 이거 주소만 주시면 돼요.
네네네.
예. 그 퀵사랑 통화하신 거죠? 제가 따로 한 번 더 통화할게요.
네네. 이거 지금 이체는 거기로 해요?
거기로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영수증이 발행돼요. 예.
아, 네네네, 알겠어요.
수고하세요. 예, 사장님, 저 오닉스에서 그 수유동 들어가는 기사인데요. 오닉스요. 예, 예, 예. 방금 혹시 전화 받으셨죠? 그거 그럼 저 신용으로 바꿔주시는 건가요?
잠깐만요. 돈 안 받았어요?
예, 예.
아니, 영수증이 없어서 돈을 안 주신 거예요?
퀵사랑 전화 통화하고 그쪽으로 결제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기사님. 저희한테는 영수증만 하고 기사님은
아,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아, 저는 또 거기로, 예.
저희한테는 영수증 때문에 전화 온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 선생님, 저 방금 퀵사랑 통화를 했는데요.
네네. 받으셔야 된대죠?
예, 그냥 제가 받으래요. <laughs>
네네네. 알겠어요. 올라오세요. 네.
아니, 제가 문자로 계좌를 그냥 넣어드릴게요.
아, 예, 그렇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퀵을 처음 써보는 고객이고 퀵사랑 따로 통화를 했다고 했는데 도대체 퀵 사무실에선 뭘 설명해 준 건가 싶었다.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느끼지만 중간 역할인 퀵 사무실이 제대로 해줘야 맞지 않나 싶다. 항상 뒤처리는 기사들의 몫이다.
이동 중에 양재동에서 미아동으로 가는 추가 오더를 잡았다. 4층으로 가야 해서 엘리베이터를 열심히 찾았는데 들어온 입구 바로 옆에 있었다. 뭐 한 거지? 4층을 왔는데 사무실마다 불이 전부 꺼져 있었고 안에도 아무도 보이지를 않았다. 그때부터였을까? 내가 싸늘해진 게.
계세요? 계세요?
아무리 둘러봐도 아무리 불러봐도 그 누구도 나오거나 대답을 하진 않았다. 너무 짜증이 났다. 대부분 이런 촌놈들은 끝까지 전화를 받지 않는 걸 너무나도 잘 알기에 더 짜증이 났다.
아, 어디야. 아, 짜증나 진짜.
이대로 있다간 답도 나오지 않을 것 같아서 퀵 사무실로 전화를 했다.
예, 선생님 저 기사인데요. 예, 마이스터 모터스에서 가는 거, 강북 가는 거, 이거 지금 와 있는데 이거 아무도 없고 전화 통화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최우병님 4층에 최우병님이 안 계신가요?
4층 지금 다 <laughs> 뒤져봤는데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여요.
아무도 안 보이세요? 1층도 안 보이시고?
1층에는 있는데 1층 가서 한번 물어볼까요?
네.
아, 일단 알겠습니다.
답을 찾으려고 전화했는데 나보고 답을 찾아오란다. 이런 개!
혹시 여기 계세요?
4층
갔다 왔는데 위에 아무도 없어서요.
혹시 전화해보...
전화를 안 받으세요. 아이고, 환장하겠네. 혹시 강북 보내는 물건 따로 뭐 얘기 들으신 거 없으세요?
전달받은 게 없어요.
미치겠네. 통화가 안 되시는 거죠?
여기서도 통화가 안 되는지 나도 포기하고 가려고 했는데 여직원분이 사수에게 지원 요청을 했다.
예?
4층에 있다는데?
4층 있다고요?
예, 4층으로 가면 된다는데요?
방금 4층 아무도 없어서 내려오는데. 진짜. 전화도 안 받고 뭔 씨. 어디? 아, 진짜. 씨. 아, 여기야? 퀵 부르셨어요?
이 손놈은 점심을 처먹고 처 주무시고 계셨던 것 같다. 전화도 안 받고 불러도 안 나오더니 여기서 주무시고 계셨던 거다. 정말 웃긴 게 이런 손놈들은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
두 개 같이 해요?
바로 사과라는 걸 절대 하지 않는다. 저 전화를 받고 있는 볼따구에 불꽃 싸다구를 꼽아주고 싶었다.
아.
좌우로 정렬, 오와열 틈새를 틈타 군필 인증을 해보았다.
안녕하세요. 저 이거 퀵인데 어디다 드리면 될까요? 이제 마이스터 모터스 저기 양재동에서 온 거거든요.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 올라가세요. 이거 두 개라서. 예.
네 번째 도착지에 도착을 했는데 입구에서 물건 주인을 만나 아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를 외쳤지만 아이를 안고 있길래 가져다 주기로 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혹시 여기가 대형공업사예요?
드디어 다섯 번째 도착지에 도착을 했다.
아,
도착과 동시에 톰보이가 될 뻔했지만 정신을 차리고 남자로서 물건을 전달해 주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절대 흥겨워서 비트에 맞춰 스로틀을 당긴 게 맞다. 추가 오더를 기다리며 이동 중 편의점을 발견했다. 커피가 마시고 싶어진 나는 바로 편의점으로 향했다. 평소 스타벅스를 즐겨 먹는 나는 커피 취향이 생각보다 고급지다. 커피는 역시 1+1이다.